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합시다. 자, 일 다시 백삼십사 페이지 괄호 이 번. 원래 부가가치세법의 경감공제세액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방금 공부했던 괄호 일 번. 이 괄호 이 번이 들어온 건 면제는 안 됐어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전송에 대한 세액공제. 이거 앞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죠? 과거에 전자세금계산서 보급 안정화를 위해서 발급하고 세액공제 해주는 혜택이 있었는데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어서 안 해주다가 다시 부활했다고. 기억나죠? 그죠? 요거. 요거까지 이제 두 개예요. 공제 혜택이. 발급 건당 이백 원씩. 연간 백만 원 한도 내에서. 됐죠? 근데 아무나 다 해주는 건 아니고 저기 어디 있지? 요건이 있는데. 어, 동그라미 일 번. 직전연도 사업장별 재화용역 공급가액, 면세 공급가액 포함해서 합계액이 삼억 원 미만인 개인 사업자. 됐죠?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 해당 사업연도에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개인 사업자. 됐죠? 됐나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사업자는 첫 해부터 만약에 장사가 엄청 잘 돼. 그거 상관없다 그 얘기야. 신규 사업자는 이 혜택을 줄게. 다음 연도가 되면요. 다음 연도가 되면 작년에 삼억 넘었어. 너 이제 뭐 적용 받는 거고. 됐죠? 됐죠? 요즘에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잘 돼 있냐면 만약에 내가 이 혜택을 적용을 안 받았어. 적용을 안 받고 신고서를 접수시키잖아, 홈택스에. 그럼 홈택스에서 안내 문자가 떠. 안내, 이, 이, 오류는 아니고 안내가 주의? 주의라고 표현하면 되나? 주의 이렇게 뜨거든. 그 주의를 클릭해 보면 혹시나 이 사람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세액공제 대상 아닌지 확인해 보시고 접수, 접수하세요. 요렇게 주의 문자가 하나 떠. 어, 음. 그래서 어이구야 내가 놓쳤나 싶어가 들어가 보면 아니야. 귀찮지. <laughs> 근데 그렇게까지 해준다고 요즘에 프로그램이. 음, 감사하지. 음. 자, 밑에 별표시 보세요. 이러한 공제세액이 납부세액에서 뺄 세액, 더할 세액을 초과하면 초과하는 부분은 없는 것으로 본다. 결론을 기억하세요. 환급은 안 된다는 얘기야, 결국. 그게. 자, 밑에 일 점 이에 조특법상 경감공제세액, 조특법이죠. 볼 필요 없죠? 하나는 봐야 돼. 뭐? 전자신고세액공제. 납세자가 직접 부가세를 신고하는 거야. 그러면 세액공제를 해줘. 확정신고 때만. 일 년에 확정신고 몇 번 해요?
아,
두 번. 한 번에 만 원씩. 그럼 일 년이면 얼마예요?
음,
이만 원. 납세자가 법인세 신고를 직접 전자신고하면 이만 원 세액공제해줘요. 납세자가 종소세 신고를 직접 전자신고하면 이만 원 세액공제 해줘요. 납세자가 양도소득세 신고를 직접 전자신고하면 이만 원 세액공제 해줘요. 거기에 아부 받쳐놓은 거예요. 요것도 이만 원. 근데 일 년에 두 번 하니까 만 원씩. 됐어요? 그런데 이거는 환급도 해줘요. 자, 납세자가 직접 전자신고 방법에 의해서 확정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만 원을 공제하거나 환급세액에 가산한다. 돌려도 준다 그 얘기예요. 그랬더니 와, 진짜 머리 좋은 사람들 꽉 찬 거야. 신고 의무가 없는 사람도 일부러 신고해가지고 만 원을 돌려받아가지고 스타벅스 가는 거지. 진짜 내가 이, 이, 이 법 규정 생겼을 때 소름 돋았다니까. 와, 진짜 머리 좋은 사람들 꽉 찼구나. 상상도 못 해봤다. 상상도 못 해봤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안 해줘. 저 밑에 별표 C에 괄호 일 번. 법인 또는 개인이 직접 전자신고 방법으로 종소세, 양도세, 법인세 과표 신고를 하는 경우에 이만 원. 됐죠? 그죠? 근데 괄호 안에 확정신고를 안 해도 되는 사람이 굳이 해가지고 그 환급을 받는데 그럼 안 해준다 그 얘기야. 됐어요? 됐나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저거 저, 저 직장인들. 직장인들은 연말정산으로 끝나거든. 과세문제가 종결이 돼. 즉 오월에 종소세 신고라는 걸 별도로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굳이 해가지고 이거 이만 원 돌려받는 거야. 예전에는 이렇게 돌려줬대. 어. 뭐 스타벅스 안 갔겠어. <laughs> 아니, 직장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모습이 이런데. 스타벅스. 스타벅스. 왼손에. 오른손 뭐야? 응? <laughs> 좀 그래? 아니, 좀 그래? 어, 왜? 제트스트림! <laughs> 조교 선생님, 나 매장시키지 마. 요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이 조문이 들어와서 좀 안타까운 현실이다. 그죠? 자, 밑에 동그라미 이 번. 아직 간이과세자 안 봤지만 지금 봅시다. 간이과세자도 만원 전자신고 세액공제 해주는데 간이과세자는 환급은 안 돼. 그럼 봐봐. 요것만 딱 난, 요것만 가지고 직접적으로 비교해봐. 간이과세자가 유리해? 아니지. 그래서 간이과세자가 꼭 유리한 건 아니야. Case by case라고. 근데 언론이라든지 시중에 도는 책들은 간이과세자가 국세청에서 혜택을 주는 규정이다라는 방향으로 세팅이 돼, 돼 있긴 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이과세가 무조건 유리하구나 라고 맹신하는 사람들도 있어. 어. 세무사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세금 전문가가 세무사인데 세무사가 해주는 얘기를 믿지를 못하면은 어떻게 해? 그죠? 뭘 어떻게 해? 지가 해야지. <laughs> 그지? 어, 음, 그런 거지 뭐. 지가 뭐예요? 지가. 어, 어.
본인이 해야 되겠지. 자, 괄호 이번에 세무사가 납세자를 대리해가지고 전자신고 방법으로 양도세, 소득세, 법인세를 신고하거나 부가세를 신고한 경우에 세무사가 전자신고세액공제받아. 삼백만 원, 칠백오십만 원 한도. 자, 이건 무슨 말이냐고 봐봐. 제가 관리하고 있는 업체들 있잖아. 제가 관리하고 있는 업체들은 제가 부가세 신고를 하잖아. 그러면 그 부가세 신고를 직접 했은 경우에는 전자신고 세액공제를 받았을 거 아니야. 그걸 내가 받아. 어, 그래서 세무사 등이 혜택을 받는 거야. 혜택을. 그 혜택이 제법 커. 이 혜택을 어, 국세청에서 자꾸 없애려고 수년에 걸쳐서 작업을 하다가 작년에 크게 붙었어. 세무사회랑. 크게 붙어가지고 세무사회에서 이겼어. 이겨가지고 이건 영구적으로 아마 적용받을 거야. 세무사법 개정돼가지고. 됐습니다. 네, 그래서 회비를 내고 이런 협회라는 게 있고 어, 이 단체에서 뭐 힘을 키우고 그러는 것 같아. 정치적인 과정이 일어나고, 그죠? 여러분들 회계 시간에 공부했죠? 그죠? 정치적인 과정은 수용을 전제로 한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진다. 어디서 공부했어요? 정치적 과정이 뭐야? 로비. 로비를 해서 받아들여줘서 법이 개정이 됐어. 그럼 나는 thank you잖아. 정치적 과정은 수용이 전제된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다. 개념책에 나오잖아. 없어? 찾아봐. 찾아봐. 개념책이, 개념책이 정년 개정될 때 없어졌나? 아닌데 있을 건데. 어. 기준서에 있는 표현이야. 정치적인 과정은 수용이 전제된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다. 은는 이가까지 똑같이 얘기해줬어. 똑같이. 이게, 이게 몇 번 보기를 구성한 적이 있어. 어, 수험생들이 항상 물었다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야! 어? 저기 뭐 정부 유관기관들, 정치인들한테 로비를 했어. 내한테 유리한 방향, 내가 사업하는데 유리한 방향으로 법을 좀 개정해달라고. 그래서 그게 설득이 돼가지고 법이 개정이 됐어. 그럼 나는 thank you잖아. 그 정치적 과정이 뭔데? 로비. 로비를 했는데 내 의견대로 받아들여줘서 thank you네. 정치적 과정이 수용이 전제된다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이다. 그 얘기야. 이렇게. 꼭 나쁜 건 아니다. 그 얘기라고. 로비. 호텔 로비 말고. 아니, 저희 집 첫째 태명이 띵동이었거든.
둘째 태명은 로비야. 이미 다 정했었거든. 이미 다 정했었거든. 어. 저기 이제 멕시코 칸쿤에 가가지고 와이프가 임신했다는 걸 알았어. 어. 우리 또 태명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태명을 뭘 할까? 태명을 뭘 할까? 엘리베이터 타는데 띵동이라더라고. 띵동이라 할까? 그랬는데 로비라는 거야. 둘째는 로비라 할까? 이랬다고. 그 진짜, 진짜 첫째는 띵동이, 둘째는 로비 이렇게. 태명, 태명. 애들이 지금도 물어봐. 띵동이가 무슨 말이야? 있어. 로비는 뭔데? 있어. 이렇게. 있어. 자, 됐죠? 자, 겸영사업자의 안분계산 돼 있죠? 그죠? 네, 두 번째 고비예요. 겸영사업자가 두 번째 고비야. 두 번째 고비. 요렇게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 일 차 시험의 계산 문제, 우리가 그때 같이 계산 문제 훑어봤잖아. 일단 일 차 시험의 세법이, 세법 일 차 시험은 계산 문제 자체가 많이 등장하지를 않아. 그러면 겸영사업자도 거의 희박하지. 그지? 근데 이걸 못 잡으면 이 차 가능성 없어. 일 차 때 그거 제끼고 다른 문제 풀어가지고 합격을 했어. 그래도 이 차 가능성 없다고. 네, 겸영사업자 이거는 잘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돼. 됐죠? 자, 식사하시고 한 시 사십 분부터 합시다. 한 시 사십 분부터 하시죠. 네.